안녕하십니까, 조현덕 대표입니다. 제가 어제 사월 특집 방송으로 유튜브에서 오비비를 활용한 대박 종목 발굴에 대해서 어저께 강의를 드렸죠. 의외로 상당히 그 강의를 들으신 분들께서 상당히 좋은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. 아마 대박 <laughs> 대박이라는 그러한 명제가 아마 많은 관심을 가지셨던 것 같습니다. 거기에 호응해서 오늘 제가 사실 뭐 어저께 그 드렸던 강의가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제가 오늘 저녁, 오늘 밤이죠. 열 시에 다시 한번 어저께 드렸던 그 강의 내용에서 조금 더 보충 강의를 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뭐 어저께 드렸던 내용이 오비비 활용을 위한 모든 내용이 거기에 다 있었기 때문에 오늘 사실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. 다만 어, 좀 더 우리 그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께서 오비비를 활용할 때 좀 더 실전적인, 그렇죠? 좀 더 실전적인 접근을 위한 그런 보충 강의를 드리고자 합니다. 사실 우리가 많은 그런 뭐 차트 분석이라든지 그런 이론이라든지요, 뭐 또 뭐 여러 가지 좋은 얘기들이 많이 주식시장에는 있습니다. 하지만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실전에 강해야 된다. 그렇죠? 결국 아무리 좋은 뭐 차트 분석이든 뭐, 에, 뭐 좋은 어떤 내용을 갖고 우리가 시장을 접근을 해도 실전이 약하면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하나를 배우더라도, 그렇죠? 어떤 내용을 가지고 하나를 배우더라도 그거를 좀 더 실전적으로 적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겠죠. 그래서 오늘 밤에 그 오비비를 활용한 그런 그 대박 차트를 어저께 구별하는, 에, 발굴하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배웠다 그러면 에, 그 발굴한 그런 종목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좀 더 실전적인 그러한 어, 접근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저녁에 보충 강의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어저께 대부분의 에, 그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드릴 보충 강의 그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을 겁니다. 에, 뭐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. 어제와 똑같은 시간 열 시에 에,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밤 열 시에 뵙죠. 물러가겠습니다.